다시 돌아왔고요. 뭐지? 주먹구. 제스처 한번 알아보고 가겠습니다. 주먹구. 난 대학 시절 묵찌빠를 전공했단 사실. 이놈의 눈물 콧물 쏙 다 빼주마. 감사합니다.
무대 매너가 좋으시네요.
네. 이 야. 고고고고 축복이다. 고고고 고고 뒤진다. 오오.
<laughs> 떨어질 뻔했는데요.
예! 재밌다. 이 오. 와.
림그레이브.
너무 예쁘다. 이 나무가 림그레이브야?
이 지역 이름이 림그레이브요.
아. 너무 너무 있네요. 어 축복, 축복.
이 게임은 축복을 찾는 게임이라고 봐도 돼요.
음. 음. 내비게이션이군요. 좋아요, 좋아요.
참 슬프지요. 당신은 문이 없는 자입니다. 이제 스톤빌 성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.
요렇게 가면 스톤빌인 거죠. 고고 고고 호록 내 무릎. 양도 있어요. 우와와와와와와와. 내가 지금 뭘 본 거지? <gasps>
친구하고 싶죠.
너무 멋있다. 금 갑옷 저 갖고 싶어요.
뺏을 수 있지 않을까요?
그냥 가겠습니다. <gasps> 완전 멋있다. 오. 산타클로스 아니에요? 이 아저씨?
너 빛바랜 자구나.
냉.
날 습격할 생각은 없나 보군.
공격할 생각 없지 하니까 때리고 싶어요. 하지만 나는 착하니까. 오오오오. 수구리 수구리. 너 잘도 나를 가뒀겠다. 경비병들 다 죽여버려. 하! 어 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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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수구리 수구리. 뒤 공격이 왜 아까 안 먹혔던 거지? 뭐 보세요? 팍!
<laughs>
오.
오, side step, side step. <laughs> 뒤에서 공격하려고 아주. <laughs>
빠샤. 오오오오오. 여기 노다지인데요? 야! 어? 뭐 동굴 있어.
축복이 있네요, 안에.
숲 옆 동굴. 축복.
마리카의 쐐기가 있죠.
죽는 데 아니에요?
죽는다기보다 뭐가 있다 정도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.
무서워잉. 늑대죠? 수리수리. 어? 뭐야? 수리, 수리. 늑대가 너무 많은데요? 어마마마마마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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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, 야, 타고, 타, 노, 노, 노. 고고. 마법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휘리릭 뀨. 아, 이게 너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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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 기분 좋냐고요? 아니요.
뭐 이런 늑대들이 다 있어. 야, 한 놈씩 올라와. 야, 패링. 야.
뒤로. 내가 옆으로. 아, 그, 흐아. 야, 야. 됐어. 그 다음에 뒤로 샥, 샥, 뒤로 큐. 대장. 야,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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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
맞아요. 잘하고 있어요. 아주 잘했어요. 아주.
어, 사람인데요?
사람이라고 보긴 좀 어렵지 않나요?
사람이었던 것. 뭐, 뭐 경비병들 다 죽어있어. 냠. 오, 돈. 난 돈이 좋아. 아까 그 노란 안개. 그럼 뭐다? 보스. 냠.